댓글로 이제 1000만원 미만 차량에 대한 얘기가 많으셔서 2천만원 이상, 3천만원 이상의 차량을 많이 거래하긴 하지만 1000만원 미만 차량을 거래하진 않는 건 아니거든요. 어떻게 보면 실수요자들한테 가장 도움이 되는 영상이 아닐까 생각하면서, 제가 중고차 기타 유튜브를 보면 500만원 미만, 1000만원 미만 하면 너무 뻔한 차들이 많거든요. 뭐 아반떼 MD라든지 뭐 K3라든지, 어떻게 보면 뭐 아반떼 HD 뭐 정말 좋다, 뭐 좋은 건 알죠. 하지만 이제 여러분들이 기대치 못 미치는 그런 차량들이 많이 보여지다 보니까 그 가격에 이 차도 가능해? 라는 생각이 나오실 정도로 준비를 했으니까 기대하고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이 영상 끝까지 봐주시고 많은 소통해 주시면 더 열심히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시작해 볼게요. 자, 엄청나죠. 제가 지금 오늘 이건 실차 점검한 차량이고 이거는 제가 영상 찍을 차들인데, 네, 제 손이 메모장이 돼버렸습니다. 일단은 앞에 차부터 보여드릴게요. All New K7입니다. GV80 아니고요. 네. All New K7 같은 경우는 사실 1000만원 미만으로 받기가 감가의 요인이 있어야 되는데, 사실 이 차 같은 경우는 이제 감가의 요인, 뭐 사고적인 이런 부분 없고 심지어 추가 선택 옵션이 들어가 있어요. 네, 전동 커튼도 들어가고 뭐 사이드 커튼, 운전석 통풍 들어가고 옵션이 들어가 있습니다. 자, 제가 All New 코란도 가격 괜찮다고 말씀드렸죠. 근데 오늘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심지어 시작가가 1000만원 좌우 되는 것 같아요. 그렇다고 뭐 1000만원에 낙찰 되지는 않겠지만 눈으로 쌓여 있어서 그냥 어떻게 보면 키로수가 조금 더 있고 해도 뭐 사고도 없고 차 괜찮거든요. 이제 가격 대비 괜찮다는 거죠. 뭐 현대기아차랑 뭐 비교할 정도는 아닌데. 자, 앞에 보이는 차량은 쉐보레 올란도라는 차량입니다. 디젤 연료고요. 세이프티 등급이고 이제 썬루프도 있고 외장이 흰색이라 시작가는 850 정도 돼요. 근데 키로수가 5만 미만, 4만 7천 정도 되고 연식은 16년식이고 850에서 1000만원 미만 잡으면 굉장히 가성비가 좋은 차량이고 7인승이라 이게 박스형 카는 이제 공간이 넓어요. 가족분들 패밀리카로 타기에는 정말 좋은 차량입니다. 이번 차량은 쉐보레라서 가능한 가격, 시작가 970인데 16년에 11만 정도 탔거든요. 근데 2.5 LTZ예요. 제가 계약을 해서 세부 옵션이나 이런 걸 너무 잘 아는데 그때 계약했으면 정말 큰일 날 뻔했습니다. LTZ는 이렇게 머플러가 트윈으로 나와 있습니다.
정말 기암입니다. 차가 엄청 크잖아요. 네, 임팔라 제네시스만큼 큰데 지금 이 정도 차량 11만 킬로 16년식이 970에 나온다니, 새 차 사신 분들이 정말 땅을 치고 후회하는, 네, 임팔라 차량을 보여드렸습니다. 이 차량은 한때 제가 한 3, 4년 전에 정말 거래를 많이 했던 제네시스 G80만큼 거래 많이 했던 그랜저 H 차량입니다. LPG 차량이고요. 사실 지금 그랜저 HG 1000만원이면 구할 수도 있어요. 키로수는 뭐 낮진 않겠지만 10만원 넘어갈 수 있고요. 이 차량은 익스거든요. 자, 프리미엄 이상 통풍 시트도 들어가고, 고질적인 그 핸들 조향, 어떻게 보면 IG 전에 HG는 이 고질 증상이 훨씬 더 심했거든요. MDPS 웜기어의 소음이. 그런 것들 조금 수리하면 탈만한 차입니다. LPI 같은 경우는 헤드볼트 이슈 있는데 그것도 보링하면 한 100만원 정도? 그거 수리하면 좀 오래 타도 괜찮은 차예요. 어떻게 보면 대형차를 이 정도 가격에 뭐 1000만원 뭐 좌우로 살 수 있다는 것만으로도 이 차는 가치가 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가솔린이나 뭐 LPG 가격 차이가 크진 않아요. 근데 키로수가 너무 많고 지금 보시면 세로 그릴이잖아요. 13년식 전부터는 이제 가로 그릴이거든요. 가로 그릴은 고질병이 더 많아요. 고질 증상이 많기 때문에 세로 그릴로 추천을 드립니다. 이거는 제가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는 팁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다음으로 보여드릴 차량은 LF 소나타입니다. LF 소나타 이제 가솔린 차량이고요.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지금 뭐 700대 정도 시작가 나왔지만 사실 시작가에 낙찰되면 너무 좋겠지만 이 차량도 1000만원 미만으로만 낙찰을 받으면 키로수도 이제 10만 미만이기 때문에 굉장히 가성비가 좋은 차량이라고 생각합니다. 흰색 외장은 다른 외장에 비해서 가격이 조금 더 경쟁이 높고 하기 때문에 이제 흰색 가격이 이제 중요하신 분들은 흰색 외장을 좀 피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제가 타던 차량입니다. 예전에 제가 탔던 DM 모델에서 좀 더 업그레이드가 된 더 프라임이죠. 이제 더 프라임부터는 이렇게 데일리 라이트가 들어갑니다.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사고가 있어요. 네, 지금 전방 사고가 있네요. 인사이드 판금도 들어가고. 17년식에 지금 67,000km란 말이에요. 근데 가격이 1080 시작이에요. 뭐 사고차를 사라고 <laughs> 말씀을 드린 건 아니고 그만큼 가격이 낮아요. 지금 이 정도 무사고로 했을 때 1300 뭐 후반, 1400이면 더 프라임도 지금 가능한 그렇게 시세가 낮은 시기라 어떻게 보면 지금 싼타페 굉장히 구입하기에 좋은 그런 시기 같습니다. 싼타페 DM보다는 더 프라임이 좀 더 낫긴 하겠죠. 근데 DM은 안정적으로 키로수 10만만 넘으면 1000만원 정도 밑으로도 가능해요. 근데 싼타페 더 프라임은 1000만원 뭐 초반은 돼야지 그나마 타실 만한 차가 있을 거예요. 이제 사고 없는 차라고요. JTBC 차량도 보이고요. 이쪽은 지금 수입차 라인이에요. 여러분들 수입차 좋아하시잖아요. 수입차 관심도 많으시고. 근데 저는 보증 남은 매물만 거래합니다. 대부분 뭐 사고도 있고 수입차 같은 경우는 잘 자란 수리가 많기 때문에 수리비를 감안한다고 하시지만 1, 200 그 정도 금액 감안하셔가지고는 수입차 사시면 이런 차 미니 쿠퍼 뭐 600에 받으면 뭐합니까? 수리비가 그 이상 나올 수도 있다는 사실, 네, 여러분들도 참고하시고요. 가격으로 차량을 샀다가 판매자를 엄청나게 원망하는 그런 분들을 많이 봅니다. 그런 부분 때문에 수입차를 거래하지 않는 겁니다. 자, K5도 빠질 수 없겠죠. 중형차의 뭐 표준 같은 차인데 이게 19년식에 13만 정도 운행을 했고 앞펜다 이 부분을 단순 교환했습니다. 볼트 자국이 있고요. 이제 경매 시작 금액이 850 정도 되는데 가스차예요. 럭셔리 등급인데 시작가가 뭐 800 중반 정도 되면 일단 연식, 중고차는 무조건 연식으로 보면 이득이 많습니다. 뭐든지 업그레이드가 돼 있으니까요. 19년식이라는 장점이 있습니다. 일단 K5 이 차량 제가 보여드립니다. 자, 이번에 보여드릴 차량은 중형입니다. 가스차고요. 이제 스타일 제일 낮은 등급이고 뉴라이즈 19년형이에요. 키로수는 13만 정도 탔습니다. 이제 경매 시작가가 800 정도 시작하면 뉴라이즈 같은 경우 가스차 스타일 옵션 같은 경우 조금만 포기하시면 좋은 차량들이 많이 있으니까 제가 최근에 많이 거래하는 차량이라 보여드립니다. 제가 너무 정신없게 영상을 찍긴 했는데 여러분들에게 핵심 정보만 좀 전달드리고자 했습니다. 뭐 너무 정신없게 보시진 않으셨는지요? 네, 제가 열심히 준비했는데 사실 오늘 실차 점검만 20대 하고 지금 이렇게 영상을 지금 10대 이상 찍고 나니까 거의 멘탈이 지금 나가 있습니다. 그런데도 좀 출고를 좀 해야 되거든요. 지금 눈이 이렇게 많이 오는 상황에서 작업장에 출고 또 밀려 있으면 주차할 공간도 없고 고객님들도 좀 마음 급하시고 일단 낙찰 받으시면 마음이 급하시기 때문에 최대한 빨리 보내드려 좋아하시거든요. 네. 오늘도 어제도 한 5대 보내고 오늘도 지금 한 5대 보내고 내일도 보내고 아무튼 계속 보내드리겠습니다. 좋은 소식으로 차값이 지금 많이 낮은 시기라 평상시보다 거래가 훨씬 더 많은 거지, 원래라고 했을 때는 한 10%, 뭐 15% 이 정도 다운인데 좀 비정상적으로 낮은 시기 같아요. 또 1월 되면 또 어떻게 가격 조정이 될지 모르겠지만 일단 12월 한 달 제 몸을 불살라 보겠습니다. 열심히 영상까지 찍어서 올려드립니다. 감사합니다.